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택티션 공성폭포 빌드 엔드 빌드업 가이드입니다. 오늘 빌드업 가이드까지 잘 따라오시면 보스전 기준 저번 시간보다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디피에스 상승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십오 tier에서 십육 tier 매핑은 매우 쉽게 될 거고요. 맵보스 정도의 수준은 이제 순삭이 됩니다. 사 단계 우버보스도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가는데 고정이라는 특수한 조건 때문에 패턴을 무시하면서 잡을 순 없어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어, 그럼 핵심 기제부터 설명할게요. 일단 저번 편에서 설명했던 기본 기제들 있죠. 이런 것들인데 이런 건 오늘 생략하겠습니다. 그래서 모르시면은 꼭 저번 편 빌드 가이드 보고 이해한 다음에 넘어와 주시고요. 그래서 오늘 기제는 이겁니다. 이 보시면 이 투구죠. 이 투구에 접근해 있는 적들이 낮은 생명력 상태인 걸로 간주한다고 하죠. 그러니까 이 접근 범위가 이 정도예요. 지금 여기에 Alt 누르고 여기 마우스 올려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원이 보이시죠? 이 정도 범위 내에서 나한테 붙어있는 적들이 전부 다 낮은 생명력 상태인 걸로 간주한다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무슨 효과가 있냐? 패시브 트리에 보시면 이쪽 있죠? 이쪽에 낮은 생명력일 때 적들한테 주는 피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패시브 트리에서 챙길 수 있어요. 이 잉크 옵션이 좀 말도 안 되게 높은 잉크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서 피해 증가를 굉장히 많이 챙길 수 있고요. 근데 사실 피해 증가 옵션, 그러니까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피해 증가 옵션은 이쪽에도 챙길 수 있어요. 이쪽에도 챙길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POB 찍어봤을 때는 노드 효율상 여기 되게 멀잖아요. 이 노드를 이만큼 먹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그냥 뻗어나가는 게 더 데미지 상승이 높아서 못 찍었고요. 그래서 아무튼 보시면은 이게 단순히 피해 증가 옵션만 있는 게 아니라 행운 적용이라는 그런 기제도 있어요. 이 행운 적용도 이렇게 보시면은 Alt 눌러보고 보시면은 잘 설명되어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내가 적한테 데미지를 줬을 때 주사위를 두 번 굴려요. 그래서 주사위 둘 중에 데미지가 더 높게 나온 거를 피해로 적용시켜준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가치가 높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낮은 생명력 조건으로 엄청나게 강한 이런 increase 옵션이랑 행운까지 챙기게 되죠. 그래서 여기서 딜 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고요. 그것뿐만 아니라 처형이라는 보조gem이 있어요. 이 보조gem을 보시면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오십 퍼센트 모어 데미지, 그러니까 이거는 또 다시 고변산 데미지죠. 그래서 여기서 증가 데미지, 그러니까 하변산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챙겼는데 거기에 오십 퍼센트라는 꽤 높은 수치의 고변산 데미지까지 챙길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오늘 추가되는 기제는 이게 전부고요. 뭐 이외에 스킬 트리, 아이템에서 자잘한 기제들이 있고 이걸 꼭 똑같이 하고 이해하고 따라하셔야지 빌드가 제대로 굴러가니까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 거 하나씩 잘 들어주세요. 어, 그 다음 스킬 트리인데요. 이 스킬 트리 잘 보시면 이 매핑용이 있고 보스용이 있어요. 그래서 매핑할 때는 강해진 효과랑 가속 넣고 보스 잡을 때는, 그러니까 매핑 보스는 상관이 없고요. 우버 보스 잡을 때만 중량이랑 효과 집중 넣으시면 돼요. 왜냐면 맵 보스는 그냥 매핑용 gem을 껴도 그냥 순삭이 됩니다. 이 접근 범위만, 그러니까 이거 있죠? 이 투구의 접근 범위, 이것만 잘 지키면은 그냥 매핑 보스는 순삭이 되니까요. 그냥 굳이 gem swap할 필요 없고 우버 보스 잡을 때만 swap해주세요. 그래서 스킬 사용법을 좀 간략하게 얘기해보면은 그냥 일반 매핑 상황에서는 그냥 one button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공성폭포 막 쏘고 다니시면 되고요.
맵보스를 만나게 되면 이 포대쇠뇌 세 개 깔아주고 이거 비상재장전하고 그냥 때리면 됩니다. 그러면은 그 맵보스가 고정이 굉장히 빨리 오는데 고정이 걸리는 순간 바로 삭제가 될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는 우버보스 잡을 때가 다르죠. 우버보스 잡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gem을 swap한 상태에서 포대쇠뇌를 깔아주세요. 그럼 이렇게 포대쇠뇌 이 위에 빨간색 뭔가 보이죠? 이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 있는 경로 수치가 차요. 이 경로가 수치가 차면은 피해 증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경로를 채우고 그 다음에 깃발 스택이 쌓일 거예요. 깃발 스택이 쌓이면 깃발을 깔아주세요. 그 상태에서 포대쇠뇌랑 공성폭포가 이제 딜을 넣을 거니까 적한테, 그러니까 우버보스한테 고정치가 쌓이겠죠. 그래서 고정치가 쌓이기 직전에, 그러니까 고정이 오기 전에 비상 재장전을 한 다음에 이 접근 범위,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서 딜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제시트 같은 애들도 피가 엄청나게 빨리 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 단계 우버보스는 고정치가 맵보스나 다른 여타 일반 몬스터처럼 빠르게 쌓이지가 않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 고정치를 쌓는 그 시간 동안에 좀 패턴을 봐야 돼요. 뭐 제가 뒤에서 영상으로 첨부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 눈으로 확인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아이템 설명할 건데 아이템 필수 조건부터 일단 체크해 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로 무기고요. 무기 같은 경우는 이중석궁 베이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. 이중석궁에 볼트 한 개 추가 장전, 이 옵션 덕분에 공성폭포에 더블 배럴 보조gem을 안 끼게 돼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중석궁을 착용하시되 만약에 이중석궁이 아니라면 이렇게 전미어에 볼트 한 개 추가 장전 이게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이거 둘 중 하나는 웬만하면 가져와 주세요. 이게 없으면은 더블 배럴을 꼭 껴주셔야 됩니다. 뭐 이게 편의성을 떠나서 이게 피오비상 디피에스를 찍어봤을 때 이 볼트 한 개 추가 장전 옵션이 없으면은 더블 배럴 있는 게 gem 효율이 좋아요. 그러니까 디피에스 효율이 좋아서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 석궁 같은 경우는 옵션에 대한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옵션이 어떻게 붙어 있냐에 따라서, 조합에 따라서 디피에스가 뭐 더 높고 낮고가 결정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이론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POB 있죠? 피오비에 직접 거래소에 있는 매물을 내 캐릭터에 넣어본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높게 데미지가 오르는 거 선택해서 골라오시면 됩니다. 혹시 POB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POB 가이드한 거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보신 다음에 꼭 그거 활용하셔서 무기를 바꿔주세요. 어, 그 다음은 고유 아이템인데요. 먼저 투구 같은 경우는 카오스 저항을 내 캐릭터 카오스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가 나오게끔 맞춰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생명 최대치가 최대한 높으면 좋습니다. 물론 방어도 및 에너지 보호막 저것도 유효 옵이에요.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정신력 십사랑 모든 화염 스킬 레벨 플러스 사 이 두 줄이 필수고요. 뭐 정신력 십오도 상관이 없겠죠. 그리고 주입에다가 불타는 타격 넣어주시면 돼요. 뭐 주입도 제가 정리해드렸죠. 그 다음에 발라코의 악덕 장갑 같은 경우는 힘, 민첩, 번개저항, 공격속도 이게 전부 다 유효한 옵션이기 때문에 전부 다 높을수록 좋습니다. 다만 이 장갑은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. 그 다음 갑옷이고요. 갑옷은 방어도 회피가 높은 베이스를 가져오시면 되고 생명력 최대치 이백 이상, 그리고 부족한 저항을 가져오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반지고요. 일단 반지 제가 끼고 있는 거 두 쪽 다 보여드릴게요.
뭐 반지가 여러 개 되시면 공격 속성 부여 있잖아요. 균열석 그거 발라주시면 되고요. 지금 제가 정리해드린 대로 이 범주 내에서 반지를 구매하시면 되는데, 같은 티어 대비 효율은 화염 플랫이랑 번개 플랫이 굉장히 좋아요. 근데 물리 플랫도 나쁘지 않으니까 물리 플랫 가져오셔도 되고요. 뭐 번개 잉크 옵션 있잖아요. 번개 피해 퍼센트 증가, 그 옵션 같은 경우는 효율이 좀 낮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플랫보다도 효율이 낮은 편이라 웬만하면은 플랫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벨트고요. 벨트는 생명력 최대치랑 부족한 저항 정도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, 지금 제가 이거 촬영 찍고 있는 당일 기준 패치가 갑자기 돼가지고 호신부 슬롯이 추가로 생겼어요, 벨트에. 그래서 만약에 호신부 슬롯이 더 있으신 분들은 기절이나 이동속도 이런 것들 자유롭게 챙겨주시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 한 칸은 동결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장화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랑 생명력 최대치가 최대한 높고 부족한 저항 챙겨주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런 벨트나 갑옷이나 장화 같은 거 있잖아요. 여기에 부족한 저항만 적어놨는데 전미어에 만약에 반지에서 저항을 잘 챙겼다면은 이런 곳에서, 그러니까 갑옷, 벨트, 장화에서 스탯을 챙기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jewel은 제가 끼고 있는 거 보여드릴 텐데 그 저번 시간이랑 똑같아요. 저번에 끼고 있는 거랑 똑같고요. 그리고 옵션은 요약해 드릴게요. 이 옵션대로 구매하시면 되는데 뭐 여력이 되는 만큼 많은 줄이 달려있고 그리고 수치가 높은 거 구매하시면 되겠죠. 어, 그리고 패시브 트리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직 어센은 똑같고요. 천천히 내릴 테니까 캡처해서 봐주세요. 근데 웬만하면 POB 남겨드릴 테니까 피오비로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.
No mana. Need more time. Not yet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마 공성폭포는 특별한 일이 있는 게 아닌 이상 이 가이드가 끝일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 빌드가, 그러니까 지금 이 단계 수준의 빌드가 최종 버전인 건 아니에요. 아마도 이제 시즌이 지날수록 뭐 새로운 고유 jewel이나 뭐 새로운 아이템들이 발견이 되면서 더 세질 여지가 있는 빌드라고 생각은 하는데, 일단 저는 아마 여기서 멈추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. 항상 기다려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